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청월검이 나왔습니다. 이벤트로 매일 flag전 1회 참여, 출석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데요. 이벤트 퀘스트로 매일 출석과 멀티, flag전을 열심히 하면 얻을 수 있다고 본주님께서 그러셔가지고 이제 청월검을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청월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처음 보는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일단 이 카트바디를 한번 좀 달려볼게요. 카트바디가 잘 보면은 신기하게 생겼어. 봐봐, 이거 외관 봐봐. 이게 지금 컴퓨터 카트의 은월검? 은월검이라고 보면 돼요. 와, 이거 부스 뒤에 봐. 장난 아닌데? 가자! 좀 달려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그렇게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갱할 수도 있어요. 오케이? 가자! 이제 우나로 달려볼게요. 오! 카트바디 봐 이거. 출발 써볼게요. 그 아까 전에 이 검 같은 거는 부스터를 쓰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네. 오, 야 이거 진짜 이쁜데요? 봐봐, 이 검 나올 때가 진짜 이뻐. 부스터 쓸 때 이거 와, 색깔 봐. 색깔 장난 아니다. 오! 야, 뭐야. 이거 멀티에서 달리면 더 이쁠 것 같은데? 멀티방 한번 가볼까요? 살짝 카트바디 성능은 역시 제가 핑크 코튼만 타니까 느끼는 건데 역시 그 카트들이랑 비교하면 XX. 근데 도검 지금 도검 업데이트죠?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와, 이거 잘 내놨다. 봐봐. 와, 이 차가 너무 이뻐서 타겠는데? 그리고 이게 퀘스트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가자! 자, 이제 공방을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월검 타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컴퓨터 카트라이더는 이게 은월검이라고 해서 아이템전 카트바디거든요. 근데 이 청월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스피드전 카트바디로 레어 등급입니다. 와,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와, 진짜 장난 아니야. 뭐야. 공방 가보자. 와, 뭐야. 야, 여기 청월검 진짜 많은데요? 뭐야, 여기 청월검만 있어. 봐봐. 잠깐, 방장님, 뭐야, 방장님 왜 나가? 내가 싫은가? 지금 청월검 뽑은 사람들 은근히 있다. 와, 뭐야, 여기 다 청월검이야. 아, 청월검끼리 놀자. 뭐야, 왜 시작을 안 하시지 다들? 이분들 차가 삐까번쩍 하신데? 가자. 사막 백어이 시장. 와, 이 트랙 처음 해봐. <laughs> 큰일 났다. 나 이런 트랙 한 번도 안 달려봤는데. 달려볼게요. 퀘스트를 열심히 하면 금방 얻는데요. 들어와, 들어와. 아, 참 밀리지 않지 나. 내가 비록 카린이지만 밀리지 않지. 제가 어제 카러플 영상을 올렸을 텐데 어제랑 지금이랑 달라진 게 없거든요, 실력이.
오. 야, 무슨 뭐. 야, 이거는 진짜 간지 때문에 타는 거겠다. 간지 때문에. 오차. 오, 좋아, 좋아. 뒤에 차 따라와. 아, 근데 확실히 뭔가 다른 카트들이랑 비교하면 조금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 오케이, 가자. 이거 1등 하고 싶어, 2차로. 2차로 1등 하는 게 소원이야. 가자, 가자, 가자. 1등, 1등, 1등! 제발! 우후! 좋았어! 근데 탈만해. 내가 진짜 핑크 코튼만 타는 유저이긴 한데 핑크 코튼 타다가 이거 타도 그렇게 뭐 어우 너무 쓰레기다 뭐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laughs> 채팅이 뭐야, 작작 좀 박아라 친구들아. 지금 청월검을 지금 나만 타고 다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여러분들. 지금 타고 다니는 유저분들이 정말 많아. 아, 나 청월검들끼리만 이제 있는 방 가고 싶다. 이런 방 가자. 해주나 게임? 오, 청월검 진짜 많잖아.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랑 좀 해보고 싶어. 방장님 레디. 이거 레디 어떻게 말하지? 나가셨어 방장님. 아, 오, 그래, 이런 방, 이런 방, 이런 방. 방장님 레디. 응 아니야. 뭐야 이거. 응 아니야라는데 뭐가 아니야. Go go. 그래 그래, 강력한 대머리 좋았어. 채팅 go go 좋았어. 야, 큰일 났다. 나 이거 진짜 모바일 카트론 한 번도 안 달려봤어. 모바일로는 한 번도 안 달려봤어, 저. 하지만 와, 근데 얘는 진짜 너무 이쁘다, 차가. 아, 차라고 해야 되나 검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이쁘다. 가자. 내가 카렌이라 여기서 과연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어? 나 3등이네 벌써. 오케이. 일단 1등까지. 오, 나 왜 이렇게 잘해? 나 이거 지금 처음 달려보는데? 모바일 카트라이더론? 아, 아니야, 나 못해. 역시 잘한다고 하면 안 돼, 사람은. 사람은 잘한다고 하면 못하더라, 항상.
오. 근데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조금씩 뭐가 보일 거야. 아, 게이지 충전량 이게 조금 안 좋구나, 뭐 요런 것들은 조금 보이긴 할 거야. 야, 간지로 타고 다니는 카트바디? 친구들끼리 카러플 뜰 때 뭔가 이제 그냥 일반 차들은 다 이제 카트바디잖아. 그럴 때 이제 나 혼자 검 타고 이제 아는 건데 떨어지지 마. 오케이. 아, 나 진짜 카린이 공격 안 하네. 강력한 대머리네 1등? 넌 내가 이겨준다 대머리. 내가 비록 카린이지만 넌 내가 이겨줄게. 아, 근데 내 실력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겠지만 저는 지금 모바일 카트라이더는 L2고요. 컴퓨터 카트는 프로입니다. 언젠간 L1이 되는 그날까지. 오, 떨어지지마. 이거 그냥 올라가지려나 동호준? 이렇게? 오, 올라가지는구나. 자, 이렇게 지금 됩니다. 근데 비룡도도 나쁘지 않겠다.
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
나중에 이렇게 검 카트바디나 이런 카트들 나오면 사람들 은근 좋아하겠는데 더? 아, 여러분들 진 이유가 있네. 1등이 세이버 레드야. 이건 솔직히 질만했다. 아, 저 도발, 저 청월검 저거 도발이네. 아, 내가 진짜 카러플에 왔다고 지금, 어? 넌 내가 이겨준다. 아까 누구였지? 여러분들 채팅 쳤던 친구? 아, 누구였는지 까먹었는데, 어쨌든 내가 쟤는 이기고 본다. 쟤는 이기고 본다, 진짜. 가자. 가자! 아, 서치다, 서치. 잘하는데, 얘 앞에? 얘 진짜로 잘하네. 근데 바른다는 실력치고는 그렇게 잘하진 않은 것 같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아, 엄청 잘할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 그건 또 아니. 부스터가 왜 안 써져? 깜짝아, 놀래라. 자자자자자자자, 부스터 채워줘요. 부스터, 부스터. 아, 저 서치한테 질 수 없어. 제발. 넌 내가 이긴다.
가자. 이리온! 역방향 드리프트 안 됐어. 안돼! 1등! 나이스! 이겼어! 나이스! 가자이! 자, 오늘의 카트바디, 여러분들 청월검이라는 카트바디였는데요. 지금 여러분들도 이제 뭐 퀘스트나 이제 이런 거 하시면서 뽑으실 수 있으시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 빛나는 이 검 카트바디 지금 뽑아가시길 바랄게요.